키 fob 지붕을 누르면은 summon 준비가 되죠. 자동으로. 하이패스 단말기는 2년 전에 모델 S에 쓰려다가 자꾸 인식이 안 돼가지고 100% 인식이 안 됐었던 적외선 방식의 하이패스입니다. 과연 제대로 인식이 되는지 통과를 해보겠습니다. 네, 그 key fob이 있으신 분들은 summon을 key fob으로도 할 수 있습니다. 모든 테슬라 차량이 summon 기능이 동작하는 건 아니고요. 그 FSD, 그러니까 완전 자율주행 옵션이죠. 이것을 선택을 한 차량만 summon 기능이 작동합니다. 오토파일럿에 그 차량 호출 설정이 있는데요. 기본은 이게 켜져 있어요. 켜져 있는데 휴대폰 앱에서 버튼을 누르고 있어야 이게 움직이거든요. 이걸 아니오를 누르게 선택을 하게 되면은 이제 누르고 있는 게 아니라 이제 멈추기 직전에 이제 버튼을 눌러서 정지를 시켜주면 되는데요. 일단은 이게 꺼져 있어야 그 key fob으로 summon이 가능해집니다. 네. 그래서 언제든지 중지할 때는 그 key fob의 버튼을 누르거나 그 도어 핸들을 당기라고 이제 설명이 될 텐데, 저는 편의성을 위해서 해제를 하겠습니다. 네, 이거 key fob 지붕을 누르면은 summon 준비가 되죠. 자동으로 summon 기능이죠. 여기서 중지를 누르려면은 키에 아무데나 누르면 되고요. 다시 뒤로 올려면은 이제 summon을 다시 가동을 시켜서 눌러서 깜빡이면 이제 후진, 엉덩이 쪽을 누르면은 뒤로 summon이 됩니다. 하이패스 단말기는 2년 전에 모델 S에 쓰려다가 자꾸 인식이 안 돼가지고 100% 인식이 안 됐었던 적외선 방식의 하이패스입니다. 과연 제대로 인식이 되는지 통과를 해보겠습니다. 네, 오토파일럿으로 통과를 하고 있고요. 과연 오, 적외선 되는데? 적외선 방식의 하이패스가 제대로 동작을 하는 걸 확인했습니다. 네, 2.5km 뒤에 하이패스 톨게이트를 통과하는데요. 여기 영종도 올 때는 이쪽에다 붙여가지고 제대로 인식이 됐었거든요. 근데 유리 가운데 쪽에도 적외선 하이패스를 이제 인식이 되는지 잠시 뒤에 확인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통행요금이 6,600원으로 나오는데 전기차는 지금 할인이 돼서 반값으로 청구가 되겠죠.
그러니까 모델 S와 모델 3의 전면 유리 재질은 다른 것 같아요. 일단 S는 물이 묻어 있을 때 노란빛이 띄는데 이 차는 그렇진 않더라고요. 자, 과연 오, 되는데요. 오, 모델 3 같은 경우에는 그냥 무선 적외선 방식으로 되는 하이패스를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틴팅을 이제 안 했을 때도 몇 번 통과를 했었는데 인식이 돼가지고 또 틴팅 관련해 가지고 필름에서 문제가 있지 않을까 했는데 지금 요거 된 거는 금속선 틴팅은 아니고요. 일반 세라믹 그런 재질인데, 네, 잘 인식이 되는군요. 네. 기존에 안내해 드린 거는 무조건 RF 쪽을 추천을 드렸었는데 모델 3에 한해서는 이렇게 RF 같은 경우는 좀 배선도 해야 되고 USB 포트 하나도 못 쓰게 되고 그래서 좀 그런 게 있었는데, 얘는 적외선 방식이면 무선으로도 되고 배선을 따로 안 해도 돼서, 네, 좀 선택의 폭이 넓어진 것 같습니다. 모델 3 같은 경우에는요. 서울에서 여기 강릉 슈퍼차저까지 달려왔습니다. 네, 지금 배터리가 17% 남았다고 나오는군요. 네, 배터리 전력 부족, 외부 기온이 낮으면 배터리에 사용 가능한 전류가 현저히 감소합니다. 잘 충전하시기 바랍니다. 네, 센트리 모드가 안 동작을 안 한다고 하죠. 네. 쑥! 제 모델 3는 제주에 가 있고요. 이 차는 슈팅 프로의 쏘카입니다. 이 차는 지금 옵션이 롱 레인지고요. FSD가 빠져 있어요. 그래서 FSD가 들어있는 모델 3 같은 경우는 깜빡이게 되면은 해당 차선으로 잘 옮겨가요. 근데 FSD가 옵션이 안 들어있는 이 모델 3 같은 경우에는 깜빡이를 켜고 차선 변경을 하면서 이제 그때 바로 오토파일럿이 풀리고 크루즈로 바뀌어요. 오토파일럿 상태를 유지를 하고 싶은데 차선 변경이 잦은 경우면은 좀 신경 쓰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오토파일럿이 해제되니까 차선 변경을 완료를 하고 다시 오토파일럿을 이렇게 가동을 시켜줘야 되는 거죠. 차선 변경 없이 쭉 한참 오는 경우라면은 이렇게 신경 쓰이진 않을 수도 있는데, 자동 차선 변경 기능이 적용되어 있는 차를 타다가 안 타니까 좀 그게 좀 어색하긴 했었어요. 네, 이제 2열 시트를 접었고, 조명이 필요한데 <laughs> 선반이 어떻게 잘 쓰면 괜찮을 것 같아요, 위쪽에. 네. 높이가 줄어들어서 거주 공간이랄까요? 그게 좀 줄어들어서 좀 아쉽긴 합니다. 네. 의외로 안락하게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가면은.
네, 강릉 슈퍼차저에서 70%까지 충전을 하고 차박 장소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이게 70% 정도 되는데도 80kW 정도 속도가 나온다는 거는 네, 엄청 빠른데요. 장거리 주행으로 피곤한 상태여서 차박 영상은 제대로 촬영은 못했네요. 나중에 차박 갈 때 영상 제대로 찍어 보겠습니다. 차박할 때 히터를 틀어놓으면은 많이 건조하니까요. 차량용 가습기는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테슬라이프 채널이었습니다.